사랑과 평강의 하나님이 너희와 함께 계시리라. 따스한 햇살처럼 따뜻한 주님의 손길이 함께하는 여기는 보이는 라디오 오늘도 샬롬입니다. 샬롬! 저는 디제이 이지은입니다. 오늘도 샬롬을 시청하고 계시는 우리 성도님들 그동안 평안하셨나요? 어떻게 무더위에 건강도 잘 지키고 계시고요. 본말 전도라는 사자성어가 있습니다. 뿌리와 잎사귀가 뒤바뀌, 뒤바뀌었다라는 뜻인데요. 쉽게 풀어보자면 일의 경중이 뒤바뀌었음을 의미합니다. 우리의 신앙생활 중에서도 이런 모습을 좀 이따금씩 찾아볼 수가 있는 것 같은데요. 이 땅에서 주어진 역할에 최선을 다해 살다 보면 뿌리가 아닌 잎사귀가 거꾸로 될 때가 있는 것 같습니다. 나그네 인생을 살아가는 이 세상에서 모든 열심의 근본은 하나님의 영광과 복음 전파를 위한 것이죠. 근데 어느덧 이 고개를 들어보면 자신의 명예와 또 자신을 나타냄을 위해 달리고 있지는 않는가, 하나님 앞에 마음을 내려놓고 아뢰 필요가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오늘 첫 번째 사연도요, 이 삶의 보람과 목표가 세상 속의 인정에서 하나님께 예배함으로 바뀐 청년의 사연을 가져왔습니다. 수원성전에서 보내주셨는데요. 제가 소개해드릴게요. 저는 수원성전에서 우리 은혜와진리교회를 섬기면서 청년봉사선교회에서 봉사하고 있는 성도입니다. 저는 대학교를 다니며 매 학기마다 장학금을 받고 공부를 했습니다. 매일 해가 채 뜨기 전에 집에서 학교로 향했습니다. 수업이 끝나면 곧장 도서관으로 갔습니다. 시간 가는 줄 모르게 공부를 하고 막차를 타고 귀가했습니다. 돈을 많이 벌 수 있고 안정적인 직장에 취업을 해서 남에게 인정받고 일하는 삶이 성공한 인생이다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장차 이런 삶을 살기 위해 오늘 좋은 성적과 스펙을 쌓는 것이 대학 생활의 정답이라고 여겼습니다. 이 목표를 위해 저는 끊임없이 달려가며 노력했습니다. 그래서 매 학기 끝나고 좋은 성적표를 받아들 때면 성공적인 삶을 향해 한 걸음 더 나아간 것 같아 마음이 뿌듯했습니다. 높은 성적을 유지하고 노력에 따른 그 성취를 확인하면서 제 가치를 인정받고 저의 존재를 증명하는 것 같아서 삶의 만족감을 느꼈습니다. 학교 성적을 올리기 위해 공부와 시험에 온 신경을 집중하고 스펙을 쌓기 위한 프로젝트에 몰두하면서 그 속에서 삶의 행복을 추구했습니다.
그러던 중에 몇 년 만에 우리 교회 청년 수련회에 참석했습니다. 그리고 제 삶에 변화가 생겼습니다. 표대를 향해 전심전력하라는 주제로 진행된 수련회에 여러 다양한 순서에 임하면서 저의 지나온 삶을 돌아보게 됐습니다. 그동안 제가 참되지 않고 영원하지 않은 것, 신기루와 같이 허망한 것을 쫓고 있었다는 사실을 깨달았습니다. 특히 주 안에서 큰 비전을 품으라고 말씀하신 당회장 목사님의 특강은 저에게 큰 은혜가 되고 강렬한 도전이 됐습니다. 세속적인 성취와 성공을 하나님을 섬기는 것보다 더 중요하게 여기고 추구하던 것이 우상숭배의 큰 죄와 다름없다는 것을 저는 깨달았습니다. 기도하는 시간에 저는 이렇게 기도했습니다. 주님, 은혜와 사랑을 온전히 알기를 원합니다. 저를 긍휼히 여겨주셔서 제 마음의 문을 활짝 열어주시고 주님의 사랑을 느끼고 체험하게 해주세요. 그렇게 기도를 시작할 때 갑자기 눈에서 눈물이 나기 시작했습니다. 저의 마음과 영혼이 예수님의 그 크고 넘치는 사랑을 인해 기쁨을 감당하지 못해서 기도회가 끝날 때까지 눈에서 눈물이 멈추지 아니하였습니다. 수련회를 마친 후 하나님의 사랑을 더 알고 싶고 또 굳센 믿음과 신령과 진정한 예배를 사모하는 마음이 커져갔습니다. 믿음은 들음에서 난다는 당회장 목사님의 말씀을 생각하고 주중 예배에도 열심히 참석해서 말씀을 듣고 청년 모임과 기도회에도 열심히 참석했습니다. 저는 하나님의 은혜를 깨닫고 나서야 지금까지 제가 성취한 모든 것이 다 하나님의 은총이고 선물인 걸 알게 됐습니다. 제가 하는 수고와 노력 또한 하나님께서 저에게 재능을 주시고 기회를 주시고 열심을 주셨기 때문에 가능한 것임을 깨달았습니다. 조금씩 쌓이는 세상의 지식과 경험을 의지하며 안심했던 삶에서 이제는 주님만을 의지하고 주님과 동행하며 주 안에서 참된 평안을 누리는 삶으로 제 삶의 방향이 완전히 바뀌었습니다. 앞으로 언제나 하나님의 영광과 주님의 기쁨과 교회의 유익을 위해 헌신하며 살기로 굳게 다짐합니다. 이제 제 모든 삶의 이유와 목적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첫 번째 사연 만나고 왔습니다. 우리가 세상을 살아가면서 믿지 않는 자들에게 열심으로 능력을 보임으로써 하나님께서 살아계시고 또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것이 중요한 건 사실이죠. 하지만 여기서 하나님께 영광 돌림이 빠져서는 안 되겠죠. 청년회 때 열심히 주어진 일을 좀 감당하다 보면 가끔 이 방향성을 살짝 잊을 때가 있습니다. 우리의 본향은 천국, 새 예루살렘임을 잊지 않아야겠습니다.
네, 그러면 찬양 듣고 올까요? 은혜와 진리 찬양 삼백구십 장입니다. 내가 주의 힘을 인하여 듣고 오겠습니다.
여호와여, 내가 주의 힘을 인하여 기뻐하며 주의 구원을 인하여 크게 즐거워하리이다. 내 마음의 소원을 주셨으며 내 입술의 구함을 거절치 않으셨도다. 주의 아름다운 복으로 저를 영접하시고 청금 면류관을 내 머리에 씌우셨나이다. 여호와여, 나의 하나님이여, 주의 능력으로 높임을 받으소서. 우리가 주의 권능을 노래하고 칭송하겠나이다. 여호와께 생명을 구함에 주께서 주셨으니 곧 영영한 장수로소이다. 주의 구원으로 영광을 크게 하시고 존귀와 위엄으로 저에게 입히시나이다. 저를 영영토록 지극한 복을 받게 하시며 주의 앞에서 기쁘고 즐겁게 하시나이다. 여호와여, 나의 하나님이여, 주의 능력으로 높임을 받으소서. 우리가 주의 권능을 노래하고 칭송하겠나이다.
첫 번째 사연과 찬양 듣고 왔습니다. 이 땅에서 우리에게 주어진 가장 중요한 임무는 무엇일까요? 네, 복음 전파죠. 어, 하지만 어, 저도 그렇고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는 많은 용기와 담대함이 필요합니다. 매일 저도 이런 담대함을 주시라고 열심히 기도를 하고 있는데요. 저는 오늘의 이 첫 번째 사연을 읽고 다시금 전도에 대한 도전을 받게 됐습니다. 어떤 사연인지 지금 바로 만나볼게요. 저는 예수님을 믿는 언니를 따라서 동네에 있는 교회를 다니기 시작해서 고등학생 시절까지 교회에 출석했습니다. 그러나 성경 말씀에 기반한 굳건한 믿음을 가지지 못한 채 사회에 나와 직장 생활을 하면서 신앙생활을 등한히 했습니다. 결혼을 하고 의왕에서 결혼 생활을 했습니다. 친구나 아는 사람 한 사람이 없는 낯선 곳에서 남편이 어서 돌아오길 기다리며 퇴근 시간만 기다리며 하루하루 외롭게 지냈습니다. 날이 갈수록 고독감과 쓸쓸함은 더해갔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거실 베란다에서 밖을 내다보는데 멀리 교회당이 눈에 들어왔습니다. 옛날 열심으로 교회에 다니던 시절이 추억됐습니다. 교회 가고 싶어서 동네에 있는 교회를 기웃거렸습니다. 하지만 혹시 이단에 속한 교회면 어떡하나 겁이 나서 신앙생활을 바르게 잘 할 수 있는 교회로 인도해 주시길 바라며 하나님께 기도했습니다. 그러자 며칠이 지나지 않아 저희 집 현관문을 조심스럽게 두드리는 소리가 났습니다. 전도하러 오신 은혜와진리교회의 구역장님과 전도사님이셨습니다. 그분들의 전도로 주일에 안양성전으로 가서 예배에 참석했습니다. 처음 설교를 듣는데도 당회장 목사님의 설교 말씀이 무척 은혜가 되고 감동이 됐습니다. 하나님께서 제 기도에 응답해 주셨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아이를 낳은 후 산본으로 이사를 했는데 이사하자마자 저희 집으로 우리 교회 수역, 수구역장님과 구역장님이 또 전도하러 오셨습니다. 너무나도 반갑고 감사했습니다. 두 분이 거의 매일 같이 찾아오셔서 성경 말씀을 전해주시는데 그 시간이 너무 좋아서 언제 또 오시나 하고 기다려졌습니다. 수구역장님과 구역장님의 도움으로 어린아이 둘을 데리고도 예배를 잘 드리고 사모하던 구역장 기도회에도 참석할 수 있었습니다. 아이들이 커서 교회 학교에 다니게 됐을 때 교회 학교 행사에서 율동으로 찬양하는 선생님의 모습에 크게 은혜를 받아서 교회 학교 교사로 봉사하고 싶은 소원이 생겼습니다. 하나님께서 기도하던 중에 옆에 구역장님의 권면으로 용기를 내고 감사한 마음으로 교회 학교 교사 봉사를 시작했습니다.
이렇게 봉사를 했지만 열심히 복음을 전하며 노력해도 남편이 예수님을 믿지 않아서 제 마음이 너무 아팠습니다. 제 생일이 다가오자 남편에게 저의 생일 선물로 남성 구역 예배에 한번 참석해달라고 간곡히 부탁했습니다. 그랬더니 뜻밖에도 남편이 흔쾌히 들어줬습니다. 장로님들과 구역장님들이 잘 인도해 주셔서 남편이 구역 예배에 참석하기 시작했고 결신을 하고 교회에 출석하게 됐습니다. 이후 남편은 장로님의 권유로 심방부에 소속해서 교회에서 봉사하는 생활을 하고 집사 직분을 받았습니다. 그렇게 저희는 주일에 각자 속한 부서에서 봉사하며 열심히 하나님을 섬기는 가족이 됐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구원의 은혜를 계속 저희 가문에 부어주셨습니다. 아버지는 죽음의 문턱에서 예수님을 영접하시고 천국에 가셨고 시골에서 농사를 지으시던 어머니도 몸이 편찮아지셨을 때 결신을 시켜드리고 저희 집에 오실 때마다 교회에 모시고 다녔습니다. 하나님의 섭리가 놀랍고 신기했습니다. 편찮으셨던 어머니도 언제 아팠냐는 듯 평안한 얼굴로 천국에 가셨습니다. 제가 우리 교회에 나오게 된 이후로 오늘에 이르기까지 지난 시간들을 돌아보면 베풀어 주신 하나님의 은총에 감사, 감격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저에게 너무나도 큰 사랑을 베풀어 주셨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생각할수록 가슴이 벅차고 눈물이 납니다. 주님이 다시 오시는 그날까지 항상 깨어있고 먼저 하나님의 나라와 하나님의 의를 구하는 삶을 살겠습니다. 할렐루야라고 사연 보내주셨습니다. 네, 정말 우리 교회 은혜와진리교회 구역장님들께서 전도에 열심이시죠. 사실 이 불과 코로나 전만 하더라도 제가 촬영을 하러 안양성전에 오는 길에 구역장님을 여러 번 만났던 기억이 있는데요. 정말 골목 구석구석 복음지를 나눠주시는 구역장님들의 모습을 멀리서 많이 보곤 했습니다. 보면서 늘 저도 와, 본받고 싶다, 본받아야지 생각을 했는데요. 각 지역에서 땅끝까지 복음이 전파되기 위해서 날마다 복음의 문을 두드리시는 그 손길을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고 도와주시리라 믿습니다. 네, 그러면 마지막 찬양도 듣고 오겠습니다. 은혜와 진리 찬양입니다. 삼백구십칠 장 여호와로 자기 하나님을 삼은 나라 듣고 오겠습니다.
여호와로 자기 하나님으로 삼은 나라 곧 하나님의 기업으로 선택된 백성은 복이 있도다. 여호와께서 하늘에서 살펴보사 모든 인생을 보심이요 곧 그 거하신 곳에서 세상의 모든 거민을 하감하시도다. 저는 사람의 마음을 지으시며 저희 모든 행사를 살피시는 자로다. 많은 군대로 구원 얻은 왕이 없으며 용사가 힘이 커도 스스로 구원 못하도다. 구원의 말은 헛것이요 그 큰 힘으로 구하지 못하는도다. 여호와 하나님은 그 경외하는 자 곧 인자하심을 바라는 자를 살피사 저희 영혼을 사망에서 건지사 저희를 기근시에 살게 하시는도다. 우리 영혼 여호와 바람이요 저는 우리의 도움과 방패시로다.
네, 마지막 사연까지 만나보고 왔습니다. 긴 기다림 끝에 하나님을 위한 삶을 살아간 뒤 예배의 기쁨을 누리고 있는 이소연 성도님, 또 날마다 구원의 기쁨으로 주님이 주시는 평안함을 누리고 계시는 이은하 성도님 모두 구원의 기쁨과 감격을 널리 널리 전파하시기를 소망합니다.
마지막으로 사연 신청 방법 안내해 드릴게요. 먼저 오늘도 샬롬 사연 게시판으로 간증 보내주실 수 있는데요. GNTC TV 홈페이지에 들어가셔서 보이는 라디오 오늘도 샬롬 사연 게시판을 통해서 간증 올려주실 수 있습니다. 또 인스타그램 GNTC TV 팔로우하시고 디엠 보내주시거나 페이스북 그레이스 트루스 GNTC TV 친구 추가하시고 메시지로 사연 보내주실 수 있습니다. 저희 프로그램은 성도님들의 참여로 만들어지는 프로그램입니다. 많은 사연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네, 그럼 저는 이만 인사드리겠습니다. 사랑과 평강의 하나님이 너희와 함께 계시리라. 따스한 햇살처럼 따뜻한 주님의 손길이 함께하는 오늘도 샬롬!